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홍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지한 대표입니다.
네, 강원도에 눈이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예, 예.
지금도 많이 왔는데 앞으로 사십 센티미터, 사백 밀리미터가 더 온다고 합니다.
어, 제가 지난 한겨울에 예언을 했어요.
예언을 했어요?
예, 지난 여름이 더웠기 때문에 그 온난화 현상의 영향으로 어, 태평양 저기압의 영향이 봄까지 올 것이다.
예. 음. 네. 음. 네. 어.
그러면 그, 예, 그러면 그 영향 때문에 음.
올 봄까지. 예.
북에서 내려오는 시베리아 찬 공기와 만나서 올 봄에 엄청 눈이 올 거라고 예언을 했습니다.
예. 음, 아.
<laughs>
예언가로 또 나서게 됐습니다.
아, 예, 예.
예.
천기를 분별할 줄 압니다.
자, 지금 이제 그 행정수도라고 하는 세종에 여러분들 오시면 가장 불편한 게 도대체 주차를 잠깐도 못 한다는 거죠. 아니, 일 층에 뭘 좀 간단하게 좀 살라 그러는데도 지하 주차장까지 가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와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 현실입니다. 저도 그렇게, 그렇게 하다가, 그렇게 하다가 기둥에 부닥치기도 하고. <laughs> 예, 하여간 그런 상황인데 세종시의 도로 체계 바꿔야 한다라는 제목으로 좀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혹시 그 뉴욕을 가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음, 아, 뉴욕만 못 가봤네.
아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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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예, 뭐 이제 우리 방송으로 많이 봤으니까.
뉴욕을 가보시면 왜 뉴욕이 뉴욕이냐?
예, 예, 예,
그리드형 도시예요.
예, 예,
격자형. 예. 도로와 도로 사이가 보통 사 차선입니다.
음,
그리고 어, 사람이 다니는 인도 보도블록이 한 일 점 오 미터밖에 안 돼요.
네, 네, 아, 예, 예, 음, 예,
아주 밀착형입니다. 그래서 상권이 발달하는 거예요. 상권이. 다시 말해서 우리나라에서 상권이 발달하는 곳에 고, 어, 보통 기준을 보면 밀집형입니다.
네, 밀집형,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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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밀집형. 근데 세종시는 인구에 비해서 너무 도로를 넓게 잡아 놓았어요.
네,
자, 이쪽 도로에서 음. 저쪽으로 건너가려면 음. 육 차선을 지나가야 돼요.
아, 그러네, 그러네요, 예,
조그마한 동네인데도. 그런데 음. 여러분 아시다시피 인도와 음.
음,
자전거 도로를 합하면 거의 십 미터 가까이 됩니다.
그렇죠.
근데 거기에 음. 하루 종일 인구를 보면 열 명도 안 움직이는 것 같아요.
음,
<laughs> 쉽게 말하면 보기 좋은 거예요.
음, 네, 문제입니다, 문제.
이게 무슨, 이게 무슨 도시냐는 거죠.
예, 네, 음, 음,
자, 더더구나 일 층 상가를 분양받을 때는 일 층 상가는 걸어다니는 사람을 위해서 또는 잠깐 주차해서 물건 사람을 위해서 프리미엄을 비싸게 주고 구입을 합니다.
네. 음. 그 국세청 앞에 있잖아요.
네네.
내가 아는 분이 그 일 층을 그때 했는데 평, 아, 분양 육천만 원에 칠천만 원.
예. 예. 분양. <laughs> 평균이 삼천만 원이다, 세종은.
이야, 놀랬어, 놀랬어.
일 층 분양가가,
예?
근데 그것도 전용 면적이 아니고 전체 면적이 열 평이면 얼마냐면 삼억이에요, 열 평이.
예. 네. 네.
근데 실평수는 얼마냐?
네.
오 평입니다.
아, 그러네.
오 평을, 오 평에 커피숍을 해도 의자 한 열 개도 못 나와요.
예, 예. 음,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커피를 한 잔 마시려고 해도 지하 주차장에 내려가야 되고 지하 이, 삼 층까지 내려갔다 올라가면 음.
음,
일 층 상권의 프리미엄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음,
일 층이나 이 층이나 똑같다는 거죠.
음.
주차하고 간다는 기준으로 보면.
그러니까 일시적으로 주차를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시스템이 돼야 되는데 그걸 못 하니까 일 층 구실을 못 하는 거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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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종시가 생긴 지 벌써 십오 년이 다 돼가지 않습니까?
예. 십오 년밖에 안 됐어요?
예, 예, 십오 년 다 됐는데 그러면 길거리에 다니는 인구 전수조사를 해야 돼요.
네. 네.
하루 몇 명이 지나가는지.
음. 네, 예.
그러면 하루에 음. 한 오백 명이 지나간다.
네.
그럼 가장 바쁜 시간이라고 해봐야 아이들 등하교 시간밖에 사람이 없어요.
음. 네.
그럼 그 외에는 음. 그 널찍한 십 미터의 도로를 놀리고 있다는 거예요.
음. 아, 그러네.
아유, 의미가 없이.
의미가 없이.
그럼 차라리 가감하게 도로 체계를 바꾸어서
예. 음.
자가용들이 한 시간 정도는 주차하고 일을 보고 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옳다는 거죠.
야, 그러면 결국에는 주차를 제대로 못하는 것이 세종의 무덤으로 가는 상황이 되는 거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니까 내가, 내가, 내가 제가 음.
예.
반곡동에 살아요.
네.
아파트에서 나오면 나오자 말자 전부 주차 딱지를 떼는 공간입니다. 그럼 내가 커피를 하나 사, 사고 싶어요.
아, 음.
근데 소형 열 평도 안 되는 점포가 드라이브 스루 코너가 없잖아요.
별의 수가 없죠.
그럼 잠시 코너에 차를 세워야 되는데 바로 위에 카메라가 있어요.
예. 음.
<laughs> 그것도 이십사 시간 예외 구간 없음, 예외 시간이 없대요.
어, 음. 음. 그래서 빙빙 도는 거예요, 이제.
그러니까 빙빙 도는 거예요.
<laughs> 예.
그러면 차라리 이, 이 집에서 커피 사, 동네 상권을 사 먹느니 어차피 주차장 넓은 외곽으로 가서 카페에 가서 커피를 사 먹게 되니까 시내 상권은 자꾸 죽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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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네, 그러니까 모든 상가에 차가 한 대 지나갈 수 있고 비껴갈 수 있는 차 두 대가 지나갈 수 있을 정도의 드라이브 스루 공간을 좀 만들어 달라 이거예요.
예. 음. 네. 여기 지금 뒤에 세- 세종이잖아요.
네, 이게 세종이잖아요.
예, 예, 예.
보시면 이게 육 차선입니다. 전용, 버스 전용 차선 두 개죠.
네.
양쪽 두 개잖아요.
네.
그 다음에 왼쪽으로 보시면 세 개가 있잖아요. 저쪽 세 개 있잖아요.
음.
어떤 데는 팔 차선이고 여기가 어떻게 상권이 발달합니까?
아.
근데 하루 종일 여기 걸어 다니는 사람이 있느냐 하면 없어요.
아, 그러네.
근데 없는데 왜 저런 공간을 확보해 놓느냐는 거죠.
네. 음.
자, 가게는 가게대로 약 일 점 오에서 이 미터를 띄워놓고 집을 짓습니다.
음.
그 공간만 해도 보도블록이 돼요.
음.
근데 국가에서 만든 전용 보도블록과 그다음에 자, 자, 자전거 전용 구간 도로를 만들다 보니 약 십에서 십오 미터가 남아요.
네.
이거를 차 한 대가 약 삼 미터면 되니까 삼 미터, 삼 미터 두 개를 좀 비워줘서 음.
네.
주차를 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된다.
아.
그래서 사람은 좀 밀려 다녀야 돼요.
예. 음.
밀려 다녀야 아이고 이거 좀 사람 사는 맛도 나고 길거리에서 부딪히기도 하고 이런데 널찍하게 만들어 놓고 아무 쓸데도 없는 그냥 말 그대로 상공에서 보기만 좋은 도로가 가득하다는 거죠.
그럼 제목을 세종시 도로체계 바꿔야 한다 하지 말고 전면 도로공사 다시 해라.
예. 혁명적으로 바꿔야 됩니다. 그렇죠.
다시 해라.
그러지 않으면 세종시는 세, 자, 세종은 지금도요, 음.
다시 해라. 전면 도로공사 다시 해라.
일곱 시 지나면 적막강산입니다.
음. 그렇습니다.
진짜 적막, 예.
정막은 정막인데 왜 강산이 들어갑니까?
아니, 그러니까 막 산이고 강이고 <laughs> 길거리고 사람이 없어요.
야, 갑자기 이, 갑자기 이, 이거는 누가 지금 듣고 해결을 해야 됩니까?
그 없는데 차까지 시장님이 하셔야죠. 시장님이.
아, 이분, 이분이 해야 되는구나.
시장님이 도로 체계를 개선하겠다고 일월 정례 브리핑에서 말씀을 했는데 이거는 그냥 한두 가지를 고쳐서 되는 게 아니고 아예 혁명적으로 뜯어 고쳐야 됩니다.
예. 음, 예. 아,
제가 이제 지나간 얘기인데 시장님이 이제 공약 사항 중에 하나를 뭘 얘기했느냐면 예, 이응 패스를 하겠대요.
예. 예.
전면 공짜로.
이응 패스. 예, 예.
예, 전면 공짜. 제가 안 됩니다.
아, <laughs> 음,
안 됩니다. 절대 안 되니까 제발 부탁인데 차라리 일 년권, 한 달권을 만드십시오 했더니 허허 하고 말을 안 하시더라고.
음, 음, 예, 예, 예.
근데 어느 날 재원이 없어요.
재원이 없죠, 당연히. 예, 예.
재원이 없죠. 그러니까 이제 내가 말한 그대로 이제 이응 패스를 한 달권 이만 원 내면 마음껏 탈 수 있는 그걸로 바뀌었어요.
음, 음, 음. 맞아요.
그러니까 좀 고집을 부리면 안 돼요.
<laughs> 그래.
아 정말
<laughs> 아, 고집을 부려서는 안 된다.
고집을 부리면 안 돼.
아, 예.
아이디어가 있으면 저기 저게 이야기라도 귀담아 들어서 음.
음,
적용하면 되는데 괜히 고집 부리다가 결국에는 일 년 무료로 타는 거, 영원히 무료로 타는 거 음.
음,
해준다고 하다가 재원이 안 되니까 내가 시키는 대로 했잖아요.
음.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김 전 대표가 세종 미래 전략 포럼이니까 시민단체의 대표로서 눈여겨보고 있는 거죠.
포럼! 네. 대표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예.
그 국회의원 되려고 또 두들겨, <laughs> 두들겼다가 뭐 실패는 했지만 그 정도 한다는 얘기는 눈여겨볼 수밖에 없는 거죠.
예. 네.
아, 이거
자, 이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박정희, 박정희 대통령이 혁명적 사고로 대한민국을 바꾸었듯이 세종시의 시장이 되시는 사람은 앞으로 되실 분도 이 도로 체계를 정말 인간 사람이 좀 가까이 할 수 있고 음.
반드시 시정에 반영을 해야 되겠습니다. 예. 음. 네. 음.
자동차가 마음대로 세울 수 있는, 자, 예를 들면 대평리만 가셔도요, 그 좁은 골목에 차가 양쪽에 두 대가 다 돼 있는데 장사가 돼요.
네. 네. 음. 네, 그러네.
그래도 돼요.
예, 예.
다만 출퇴근 시간만 주차 못하게 하면 돼요.
음.
출퇴근 시간만. 그 외의 시간들은 자유롭게 차를 좀 대고
그러면 결국에는 현재 넓디 넓은 인도를 좀 줄여야 되겠다.
가드레일을 육 미터를 안으로 당겨야 된다.
그래야 되겠네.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음. 차가 한 대 세우고 세운 차가 빠져나갈 수 있는 한 공간을 만들어서 삼 미터, 삼 미터, 육 미터 정도의 도로를 확보해 주라.
네.
상권이 있는 곳에는.
좋은 제안입니다. 세종시 도로체계 바꿔야 한다, 바꿔야 된다 보다 더 강력하게는 전면 도로공사 다시 해라.
혁명적으로 바꿔야 된다. 그런 마음으로 해야 된다.
예, 예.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렇게 좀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김재원 대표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